작은 습관이 우리의 주머니 사정을 좌우합니다. 따라하면 도움되는 경제 습관, 돈 버는 습관의 심재민입니다. 이제 본격적인 여름과 함께 휴가철이 시작됐습니다. 올여름 휴가철 역시 많은 사람들이 해외로 떠날 것으로 전망되는데요. 여행을 떠나기 위해서는 많은 준비가 필요하죠. 그중 환전을 빼놓을 수 없습니다. 환전을 준비하면서 챙겨야 하는 돈 버는 습관, 어떤 것들이 있는지 함께 살펴보겠습니다. 환전 수수료 아끼는 방법, 먼저 주거래은행의 환전 조건을 확인해 보는 것이 좋습니다. 급여 계좌 등 자주 사용하는 은행의 경우 고객관리 차원에서 환율과 환전 수수료 등 우대를 해주는 경우가 있기 때문에 확인해 보는 것이 좋은데요. 이때 각 은행의 인터넷 뱅킹 또는 모바일 앱을 이용해 환전 우대 조건을 비교해보면 더 유리한 조건으로 쉽게 환전할 수 있습니다. 우대 조건을 확인한 후 가장 좋은 혜택의 은행을 선택하고 인터넷 뱅킹이나 모바일 앱을 이용해 간편하게 환전 신청을 하면 되는데요. 신청 후 지정된 시기에 가까운 은행 영업점 또는 공항에서 외화로 수령할 수 있습니다. 모바일 앱을 통해 환전할 경우 신청 당일에는 수령할 수 없거나 환전 금액에 한도가 있을 수 있으므로 여유를 두고 미리 신청하는 것이 좋겠죠. 여기서 돈 버는 습관 포인트! 정부에서 운영하는 파인 누리집에서 외환 길잡이, 인터넷 환전 안내 등을 통해 은행별 주요 통화 환전 수수료 우대율을 한 번에 확인할 수 있으니 환전 신청 전에 이를 참고하면 수수료 절약에 도움이 될 것으로 보입니다. 환전 수수료 아끼는 방법, 이중환전을 통해서도 수수료를 절약할 수 있습니다. 예를 들면 국내에서 동남아 국가 등의 통화로 바로 환전하기보다 미달러로 환전한 후에 현지에 도착해서 현지 통화로 환전하는 이중환전이 수수료 절약에 더 도움됩니다. 여기에는 이유가 있는데요. 미달러는 국내 공급량이 많아 환전 수수료가 이 퍼센트 미만이지만 동남아 국가 등의 통화는 유통 물량이 적어 사에서 십이 퍼센트로 높은 수준이며 환전 시 우대율도 미달러화가 더 높기 때문입니다. 실제로 케이이비 하나은행 외환포털의 환율 정보에 따르면 베트남 동의 경우 환전 수수료율이 십 퍼센트를 넘어서는 수준입니다. 돈 버는 습관 포인트 또 한 가지, 아무리 딱 필요한 금액만 환전했다고 해도 여행 후 외화가 꼭 남게 되죠. 특히 외화 동전의 경우 원화로 환전하기가 번거로워 여행 가방 속이나 책상 서랍에 잠자고 있는 경우가 많은데요. 외화 동전 역시 파인 누리집 외환 길잡이에 외국 동전 환전 가능 점포 안내를 확인하면 환전할 수 있다고 하니 참고하시기 바랍니다. 해외여행에 있어 중요한 환전, 조금 더 여유있게 준비하고 정보를 찾아보면 돈 버는 습관 챙길 수 있다는 점 꼭 기억하시기 바랍니다. 그럼 저는 다음 시간에 더 알뜰살뜰한 소식으로 돌아오겠습니다. 돈 버는 습관 꽉 잡으세요.